저희는 이제 숙소를 이번에 좀 재밌는 곳으로 잡았는데 퀸즈라는 곳으로 갑니다. 일 세대 한인타운이 있다고 하는 플러싱 그 근처에 퀸즈라는 지역이 있어요.
퀸즈? 뭐?
한인의 숨결이 좀 느껴지는 뉴욕 거주단지로.
근데 일 세대 한인타운은 전 세계에 그런 곳이 많이 있잖아요. 맨 처음 거주한 곳.
네.
그런 데는 좀 애환이 느껴져서 좀 슬픈 감정이 좀 들더라고요.
어, 맞아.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때 해외여행 자유화도 아니었고 막 선배님 얘기 들어보니까 브로커 통해서 오고 막 그랬대요.
그리고 진짜 먹고 살려고 가정을 위해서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진짜 막 그 시절에 애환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어. 가보실까요?
네.
Thank you so much. Bye bye. Good night. 퀸즈의 숙소로 왔어요. 한인 거주 지역이라고 하는 플러싱 퀸즈 이 사이에 있는 지역입니다. 아파트인데 그냥 거주형 아파트?
아파트야?
로비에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맞습니다. 가정집 같네요, 여기는. 우와, 스파이더맨인데? 와, view가 완전?
아, 진짜 좋다.
맨하탄까지 가는데 한 이십오 분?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정신없어가지고 이쪽으로 오고 싶었어요. 우리 방이 요거고 여기는 이제 공용으로 쓰는 그런 건 그런 데인가 보다. 오늘은 저희만 쓴대요, 형. 내일은 꽉 찬대요.
아, 이거 누가
아, 너무 아늑한데요?
아, 아, 아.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릴 수도 있나요?
이거 먹으면서 어울리는 거?
술 한잔 하는.
<laughs> 그건 알아서 잘하는,
<laughs>
알아서 하는 거지.
예, 게스트하우스는 항상 그 좋아요.
잘하고.
약간 엄마 집 간 느낌이 나요. 물 값을 보면 물가를 알 수가 있다고. 이거, 이거 오천 원이에요. 이거 일 리터 물이 오천 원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싶어. 지금 두 개에 육 달러에 쳐준다고 지금 생색내고 있는데. 이런 거 하자. 어차피 우리 계속 물 먹어야 되니까. 물값이 이렇게 비싸냐. 씨. 이건 물가 지옥이라니까요.
진짜로 콜라가 더 싸 그러면?
큰 차이는 안 나. 맥주가 더 쌀 수도 있어요.
아니, 제 미국 음식은 보기만 해도 배가 불러. 약간 좀 니길니길거려. 어. 포만감이 있어, 보기만 해도.
<laughs>
아, 우리도 지금 <laughs> 마실 것만 고르지 정작 아무것도 안 고르고 있잖아.
그렇지. <laughs> 밥 먹자며. 자기 전에 대충 피자 먹자. 저런 거.
아니, 난 피자? 너구리까지 있네?
너구리도 있어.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은 게 나쁘구나. 가격 이거 삼천 원 넘어요. 사천 원이야, 사천 원. <gasps> 이게 사천 원. 진짜 끔찍하다 물가.
아니, 그래도 그럼 뭐가 싼 건 있을 거 아니야? 뭐가 싸? 기름?
술도 나쁘진 않죠. 이거 하나 이천 원대니까. 아이스크림 같은 거 싸지 않을까? <laughs> 맞아, 이거 삼천 원, 사천 원. 핫도그나 저런 거 먹자. 저 정크푸드 먹자 오늘.
와, 핫도그 돌아가는 거 보소. 귀엽네. 오, 이거 이 달러.
이런 게 오히려 더 싸더라고. 편의점 음식들이. 대충 집었는데 한 오만 원 넘게 나왔는데요? 잠 너무 설쳤어. 아, 저 알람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좀. 아이. 잘 잤어요?
아니요.
거짓말 치고 한 시간 안 먹겠어.
한인 게스트하우스는 조식이 무조건 나온다.
이거 문화입니다. 어제 사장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여기서 아침을 든든히 먹고 점심 먹지 말고 저녁을 잘 먹으래. 그게 어떻게 보면 여행 팁일 수도 있어요. 가뜩이나 고물가 시대. 예, 한인타운 쫙 돌아봐야 됩니다.
여기 한인타운이 있어?
<laughs> 여기가 일 세대 한인타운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음. 아.
친구 더 바쁘시네.
음식 냄새 나는데요? 야하.
우와.
나 이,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이런 식이섬유.
우와. 찌개. 와우.
외국 에어비앤비 빵 쪼가리도 안 주잖아요. 사는 주민들이면 진짜 여기 복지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아파트 한가운데 이런 초록초록.
나 국 더 먹을래.
저도 먹을래요. 국이 진짜 맛있는데요?
괜찮아요?
막 된장국 같으면서 김치국 같기도 하고.
예.
예.
어디 뭐 군인 같아?
음.
아니면 힙합?
아, 특수부대 출신이에요, 저 친구.
어?
특수부대 출신이에요.
특수부대? 어찌 군인 같아.
네, 한국에서.
<laughs> 근데 제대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제대한 지는 십 년이 넘었습니다.
십 년 넘었어?
예.
어, 근데 동안이다. 유는 뭐예요?
저요? 저 그냥 한양 백수 아무것도 안 합니다, 저.
노래하는 사람 같아.
저요? 노래하는 것도 좋아하고.
좋아하고 부르고.
에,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뭐가 그
그 한인분들의 발자취랄까요?
기자야?
야, 근데 진짜 멋있게 말한다.
응?
한인 일 세대들의 발자취. 여자 꼬시러 온 거거든요, 그냥?
선배님들이 먼저 오셔가지고 고군분투하신 그 숨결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일 세대들은 와서 고생만 했어.
네.
올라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가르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이 세가 하버드 뭐 이런 데 다
아,
음.
대학을 다 나와서 변호사도 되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게 이제 된 거거든. 애환과 눈물과 그 배고픔 뭐 이런 거가 일 세대들이 다 겪었던 거고.
음.
칠십 년대는 대한민국이라는 데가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죠.
맞아요.
젊은 사람들은 여기 미국에 와서 돈도 아껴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집 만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요. 아침을 이렇게 든든하게 먹여주는 데가 있어.
음.
많이 먹고 많이 걸어요.
옷을 왜 이렇게 멋있게 입었어요? 평소와 다르게. 개 멋있게 입었네. 형 살 빠졌다고.
살 좀 빼, 이 돼지야. 먹는 걸 엄청 밝혀요. 비행기에서도 그거 기내식 하나 더 달라 그러고 저녁에 형 뭐 먹을래? 형 먹을래? 이거 하나만 더 먹고 자자. 뭐 하는 거야?
십오 킬로그램 빠진 내 모습을 예전 내 구독자들 다 보셨을 거 아니야. 그때랑 지금이랑 언제가 더 이미지가 좋은지. 그냥 지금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 그때는 막 싸가지 없다, 날티난다, 잘난 척한다. 지금 그런 댓글이 안 달려요.
그런 말이 제일 위험한 말이야. 무조건 관리해야 돼. 어.
아, 오 킬로그램는 뺄게요 진짜. 원래?
지금 몇이야?
나 구십이 킬로그램.
와, 인생 최대 아니야?
해줘야 돼.
너가 나보다 압도적으로 항상 말랐었어.
뭐라 하지 말고 나가자고. 어, 가정급식 배달 프로그램. 확실히 여기 한인 거주 지역이라서 그런지 약간 요런 게, 퀸즈가 여기 이 지역이 유태인 베이스여서 엄청 안전하대요. 그거 있는 거 알아요? 제가 막 미국에 한인타운 많이 가봤잖아요.
네.
한인들이 거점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꼭 노른자 땅 간다 그러잖아. 야, 어떻게 우리 일 세대 분들은 저런 노른자 땅을 저렇게 알고 가셨나 하는데, 그분들의 기준이 뭐였냐면 선택하는데 다 학군이었대.
아, 무조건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방법은 공부라고 생각하셨구나.
어, 그래서 이 세대들이 뭐 하버드 가고 일 세대가 고생하셨으니까, 그리고 삼 세대는 이제 그분들 등골 빨아먹는 나 같은 그 지금 용돈 받고 유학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용돈 받고 유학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 아니야, 미국은?
어, 나도 그랬지. <laughs> 아, 거의 안 될 거, 불법으로 하는 거 말고는 안 돼, 안 되고 지금 사, 오 세대까지 왔죠.
알바를 못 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 진짜 대단하다. 속히 말해서 뭐 꿀 빠시는 분들도 계시겠네.
우리 부모님도 그렇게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아, 재벌 이 세가 되고 싶은데 부모님이 노력을 좀 덜 한다고 아직까지도 그 생각을 가끔 했어요.
음, 아직도 기회는 열려 있으니까 좀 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한인타운이라고 해도 되는 거죠?
여기에 한식당도 많고.
요들가온, 헤어캐슬, 왕눈이 부동산, 케어 통증병원. 이게 이런 게 내가 되게 재밌다니까. 어, 저기 기사식당이 있는데? 야, 할렐루야 백화점. <laughs> 노던?
왕만두집 있다, 야.
아, 북쪽에 있어서.
여기가 Northern Boulevard.
여기 북한 음식점이야?
아, 그러네. 연변순대가 있다.
그 노던은 내가 봤을 땐 노던 킹이야. 심지어.
김정은 만두인데 그러면?
어? 헷갈리는 정체성인데 이거는? 중국 음식점 같아요. 근데 왜 한국어로 번역을 해놨을까? 한국인들 많아서 그런가? 아니 근데 여기 중국계도 많은가 봐요.
더 많이 생겨나고 있어요.
사무엘조 위장내과, 종합내과 병원이 많네요. 저 가보자 백화점 어디 청주에 있는 도시 마을 온 것 같아. 철물점, 하드웨어, 가보자 백화점, 한의원.
형 옛날 한국 같다, 그치?
엄청 옛날 그지?
응.
할머니 댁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가면 요런 요런 비주얼이었거든.
여기 선제전국을 판대, 할매 칼국수에서.
선지가 있어 미국에? 미국에서는 안 될 것만 같은 느낌 있잖아.
와.
되게 fancy하다. 저기 하- 칼국수는 메뉴판 저거 만드신 것도 되게 잘 만드셨네.
잔치명가? 여기가 이제 머레이힐?
네, 기차역 이름을 따서
열린 노래방 저거 저건 뭐야? 노래방인데 사물놀이를 저렇게. <laughs> 사실 저게 이게 올드 스쿨.
우리나라의 혼이 담겨있네.
저게 유흥이잖아 사실. 통근하는 사람들 여기 많이 가는 그 타는 그런 기차. 역전 맞네 여기 역전. One bed 얼마 정도?
아,
그 지금은 천칠백, 천팔백?
어, 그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뉴욕.
뉴욕인데, 뉴욕 이십 분인데.
어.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요. 여기 바로 여기면은 그래도 이천.
아, 여기 노래방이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가 이제 유흥의 거리. <laughs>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이 갈 것 같은 옛날 시골 동네에 꼭 하나 있는 그 핫플 노래방 이제 그런 게 좀 많아.
음.
여기 연령대가 좀 있는 거 아닐까요? 여기 노는 사람들이? 사십 플러스.
아, 이 지역에서 유일하게 숯불로 조진다는.
미국은 숯불로 하는데 진짜 찾기 힘들잖아.
신기하다. 미국 온 것 같지가 않아.
아니 좀 전체적으로 뉴저지보다는 활기가 떨어지는데?
한번 가볼게요. 응.
아시죠? 안녕하세요. 네 명.
한국 분들밖에 안 계셔. 중국어 번역이 먼저 오는 거 보면은 손님분들이 중국계도 좀 많으신가 봐.
감사합니다.
물은 다 따뜻한 물이에요?
네? 크레딧 카드랑 캐시.
프렘, 프렌드도 있는
아, 이게 가격 차별이 있네. 현금이랑 이거 아예 이렇게 써놔 버렸네 여기다가. 삼 퍼센트 정도 더 낸다고 제가 봤거든요. 삼 점 오 퍼센트? 맨하튼 식당이랑 좀 다른 건 미국인 혹은 그 백인 비율이 적을 것 같아. 그리고 어르신 비율이 훨씬 높고 그 한국 어르신.
소주 얼마예요?
소주 십사 불이에요.
네.
참소주는 십일 불이고.
참소주가 싸대.
대구 소주죠, 그게 참소주가.
대구 소주?
아, 예, 참소주 감사합니다.
야, 경상도에서 볼 수 있는 건데.
감사합니다.
아, 저 선물 있어요. 뉴욕에서 술 많이 드실 것 같아서.
아, 숙취해소제.
아, 이게 파는구나. 아, 지금 술 드시면 안 되죠.
임신, 임신 같은 거죠? 그건 아니죠? 술 왜 안 드시는데? 아, 근무 시간. 반찬 근데 진짜 잘 나온대?
맛있겠다, 맛있겠다.
시골 고깃집 간 거 같지 않아?
어, 어.
숯불을 쓰는 게 이 센세이션이라고. 미국에서 허가가 안 나는 건지 어려운 건지 모르겠지만, 아니면 이런 거 아닐까? 예전에 여기서 먼저 받아놓으신 거지.
맞아, 맞아. 그거 맞아.
아, 그거야?
요즘에 새, 신규로는 안 나온다고 알고 있고, 그래서 이게 되게 귀하대.
어. 우와, 숯불.
오.
많이 준다.
요.
와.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 상태가 진짜 좋아 보인다.
고기 우리 진짜 좋아요.
이거 미국산이죠?
예.
Oh my God.
우와.
Oh yes.
프라임이라고 써있던데.
예, 예, 맞아요.
프라임이에요?
예.
다 익은 것 같은데요, 벌써? 일찍부터 마셔야 되는 게 이따가 한두 시간 있으면 졸려 죽어요, 시차 때문에.
술 마시면 나도 졸려.
그러니까 안 졸릴 정도로만 마시면 되지.
<laughs> 안 졸릴 정도로 마신다는 게 무슨 말이야. 너 제발 이런 거 좀 영상에 올려.
올릴 건데 이거?
똑부러진 척 그거 그만하고. 오늘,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내가 영상 찍을게.
무삭제예요, 난. 이게 몇 년 됐나요, 혹시 여기?
한 이십 년 됐어요.
진짜 계란 하나에 거의 천 원을 조리공감 때문에
트럼프가 바이든 때문이라고 그러고 있잖아, 지금.
누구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laughs> 저 말을 아끼겠는데.
근데 난 그건 들었어. 한인 여기 사시는 분들은 트럼프 지지율이 좀 더 높대. 와. 음.
아, 맛있다. 맛있는데요?
그 청양고추 미국에 가져와서 심으면 할라피뇨 된대.
아, 진짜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진짜로 이때 토질이 달라서 그렇대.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않아?
양분도 다르고 이러니까 결국엔 그렇게 진화를 한대요. 치과 의사 선생님이 말해줘서 내 아는.
응?
치과 의사면 전혀 상관없잖아.
의사 선생님이야.
아이씨.
그쵸, 선생님?
근데 쪽파는 그래요. 씨앗을 다 한국에서 가져오면은 여기서 쪽파를 잘 안 자라. 아래가 둥그렇지가 않아.
어우, 맛있다.
고기가 엄청 한 입이 커서 고기를 먹는다는 만족감이 확실히 있다.
어, 또 이빨 한쪽으로만 씹잖아. 작으면은. 근데 양리로 다 씹고 있어.
가위가 엄청 잘 드는 것 같아.
싹 싹.
예, 잘 들어요. <laughs>
와.
가위가 어디 거죠?
한국, 한국에서 보내와요.
한국 거예요?
살짝 비스듬히 잘라주시는 게 너무 좋은데요? 멸치 향이 좀 세, 되게 맛있는데?
예, 예, 멸치 갈아 넣었어.
어, 멸치 갈아 넣었어요.
예, 예, 소고기로 안 해요.
어, 진짜 맛있다.
예, 어떻게, 맛보기니까.
와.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양념은 무조건 숯불에 먹어야 맛있어.
숯향 때문에 진짜 한국 같아. 음. 즉석김밥, 와. 김밥만 있어. 다른 메뉴 안 팔아. 김밥 하나에 한 뭐 만 이천 원 정도 하는 느낌. 토속촌은 저거 맨하탄에도 있는데. 대뉴욕지구 한인 상록회. 홍대가 또 핫하다며. 신흥 강자라고 들었습니다. 플러싱에. 그리고 저기도 있지 않냐? 런던에도 있잖아.
아, 그러네.
먹히는 이름인가 보다 저게. 지글 중국집. 중국계 한국계 엄청 많아요. 여기 교육열이 엄청 높겠지?
학원은 많이 다녀.
백인이 많이 없는 것 같아.
안쪽으로 들어가야 돼.
여긴 좀 세련됐다. 쌤통. 여기가 뭐 이 동네에서 돼지고기 삼겹살론이 일 등이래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느낌인데? 꽉꽉 차있고, 이렇게 손님들은 이제 아시아계, 아시아계 엄청 많아요. 맨하탄에는 이제 백인이 손님이 대부분이었다면 장어구이도 있어.
어, 삼겹살, 목살, 돼지갈비, 생오리, 메추리, 오징어, 소막창, 소곱창. 역시 이게 일 세대라 그런지 확실히 더 한국스러운 느낌은 있어요. 옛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한국. 저 패러다이스 앨리 저기가 유일한 미국 바래요. 이쪽에 유일한 미국 바야. 머리 바꾸기, 머리 바꾸기. 아, 저런 미장원이라고 하죠? 저런 미장원 우리 종로에도 요새 많이 찾아보기 힘들어.
자, 글씨체나 저런 거는 진짜 근본 글씨.
홍유미 변호사, 신한은행, 한양치킨, 한양마트. 저기 뭐 시장, 시장 같이 생겼는데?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게 코스모스 백화점. 이거 약간 옛날에 한 구십 년대 시, 신촌에 있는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시간이 멈춘 한국이다. 여기 영화 세트장 같았고. 대한곱창 여기로 들어왔구나. 여기에 뭔가 매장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는 좀 맨하탄에 들어가는 거랑 다른 논리 아니냐?
완전 다르지. 여기 동네 사람들 상대하는 느낌이고 맨하튼은 그 뉴욕에 있는 전체를 다 상대하는 느낌이고.
어. 동네 주민들 모여서 한잔할 것 같은 또 한잔 포차. 거시기인. 이거 뭐 왜 그렇게 네 글자로 거시기인으로 했을까?
아, 연변 같지 않냐 좀?
살짝 그런 거 있어. 왜냐면 중국어 번역이 따라오니까 방송들 다 이렇게 붙여놨네.
그지?
에? 그럴 수가 있어?
진짜로? 이게 진짜 이게 다 왔다고 여기에?
아, 야!
그런 미친 거 아니야?
어?
야, 방향하고 싶은지.
아이씨.
해봐.
우리가 약간 그런 거네. 해외에서 막 이런 영상 찍고 외교부와 함께하고 싶은 영상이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돼서 밑에 한번 봤는데 써있더라고.
코리아타운이랑 한인타운이랑 딱 그 한국 그 문화만 살아 숨쉬어야 되는데 여기 중화까지도 같이 가니까 회를 파네?
음, 여기 테이크아웃 점이에요.
치과, 변호사, 내과. 그러니까 이세들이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신 거지. 와, 저기 엄청 많다. 다 몰려있다 저기. 엘에이는 이런 느낌이 많이 빠졌잖아. 세련돼지고 실제로 엘에이 안에서도 한인 인구들이 빠지고 있다고 하고 여기는 옛날 느낌 그대로 갖고 있으니까. 아, 이거 노래방이었어? 역시 케이팝. 나주곰탕은 내가 아는 그 나주곰탕 맞아?
나주곰탕 이런 지역명 들어가 있는 거는 상표권이 안 나와.
최신 트렌드 남성복, 여성복, 이불, 신발. H마트, 한인 마트입니다 여기는. 제주 광어를 팔아버리네. 아, 어, 진짜 한국에서 장 보는 것 같아. 약간 홈플러스 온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좋다.
백인이 없죠.
음.
한 명도 못 본 것 같지 않아. 저거 봐, 모닝글로리.
야, 근데 저 모닝글로리 한국 그냥 기업이잖아. 나 미국에서 모닝글로리를 처음 봐.
한국에서도 근데 봤어요?
진짜 적지.
최근에 들어온 것 같은 때깔 아니에요?
음.
완전 최신에 지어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러싱 처음 와봐가지고요.
어, 그래요?
네, 여기가 뭐 일 세대 한인타운 막 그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 맞아요.
한 가닥 하실 것 같은데요?
저요? 한 가닥은 아니고 두 가닥, 세 가닥 해요.
그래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laughs> 여기 주인.
그죠?
이 노던 블러버드가 제일 큰 길이에요.
네, 여기 여기 이렇게.
엘에이 같진 않지만 핫한 동네라고 그럴까? 좀 비싼데, 렌트비 비싼 동네.
아.
장사는 되게 안 돼, 근데.
<laughs>
근데 사실 요 안에는 아무나 못 들어와요. 칠, 팔십 명은 있지 않을까? 칠, 팔십만 명은?
음.
뉴욕에 칠십, 팔십만 정도.
예. 엘에이만큼은 아닌지 모르는데 여기도 많아요.
예.
근데 우리 같은 이민자 말고 학생 신분,
음. 네, 그쵸, 그쵸.
음.
불체자 이런 사람들, 신분 없는 사람들까지 포함하면 더 많다고 전에 그랬었어요.
아, 그러게.
입국할 때 문제 있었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저희는 왜냐면 여행 비자니까, 예, 오히려 그냥 딱 명확하잖아요.
어.
어,
아니, 여행 비자도 막 물어본대. 여자들은 안 들여보내고 남자는 들여보냈나 보다.
어, 어, 그럴 수,
여자들은 왜 안 들여보냈는지 알죠?
내가 뭘 해줘? 내가 맛있는 거 밥을 사줘야 되나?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중국 사람들한테 밀려가지고 자꾸 위로 올라가요. 롱아일랜드 쪽.
아, 그러니까 어쩐지 저쪽은 확실히 어 약간 연변 느낌도 좀 난다. 그러니까 중국어 많이 있고. 근데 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이쪽으로.
걔네들한테 밀려서. 막 걔네들 너무 들어오면 우리는 피하니까. 엘에이도 그렇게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똑같아요.
아이고 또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반가워요.
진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신기하네.
난 뭐 국보이 이래갖고 난 국보이? 뭐 국밥집인가 했는데 국보 이불이었어. 국보라는 단어 참 오랜만에 본다. 야, 후러싱. <laughs> 이거부터 근본 아니냐? 후러싱 약국. 아싸 노래방. <laughs> 아니, 확실히 좀 올드한 느낌이 있긴 있어. 음.
이름이 정겨워.
어, 오, 야, 근데 안에 들어가네. 레인보우를 통해서 들어가게 돼 있네. <laughs> 아, 그렇네.
이거 있으면 한인타운이다. 어디 어디든 이거 있어야 한인타운이지.
어, 태권도. 마샬 아트 하면 이제 무술이죠, 무술.
한국의 근본을 잊지 않는 미국에 있어도.
그 교육기관 역할 하잖아.
응.
외국에서 태권도장이. 크레딧 고민 물음표 뭐예요? 신용 문제를 좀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건가 보다.
반말로 하시네. 크레딧 고민?
<laughs> 비비큐 있다, 비비큐.
아, 비비큐 또.
나 옛날에 저 형이랑 플로리다 갔을 때 비비큐 저거 짝퉁일까 아닐까 막 하다가 비비큐 점 큐인데 형?
아, 그니까
비비에 점 있는데요 했는데 실제 그 원래 비비큐 비비에 점 있었어. 공차, 한진택배, 쿠쿠. 아, 재밌다 여기. <laughs>
우리나라 기업들 대단하다.
근데 여기가 연령대 높은 게 짐작이 되는 게 New Senior Daycare, 막 간병인 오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에서 육십이 세 이상 이런 게 있어요. 곱창소리 맨해튼에 있는 그거 그건가?
네.
아, 맥주 무한 리필. New Senior Daycare.
술집에 인생 네컷이 있다?
맞아. 꼭 인생 네컷이 있어. 여기 플러싱에 젊은 친구들이 노는 핫플? 아, 다섯 시까지 오픈 시간만 봐도. 스티브 김, 창덕궁 발 마사지.
싼데? 이십오 불?
<laughs> 마사지 육십 분에 이십오 불.
우리 저가면서 자자.
얘는 옛날 통닭집인데 족발, 매운 족발 맛있고.
어, 통닭이랑 족발 같이 하네. 여기서부터는 뭐야? 뭐 아까 굴다리 얘기 하시던데? 브로드웨이 스테이션. 어.
음, 여기에 맛집이 좀 많죠.
아, 여기서부터 또 새로운 먹자골목.
네.
아, 은근히 크다. 은근히 뉴저지보다 큰 것 같은데. 탬버린, 룸앤 바라는데 조금 단란주점 느낌 나죠? 여기가 엄청 유명하대요. 박산발 국밥집. 원래 이제 외국에 있는 한인타운들 한식당 특징들이 종합식당처럼 메뉴 이거저거 많이 파는데 여기는 메뉴 one tool로 이게 또 웨이팅 리스트도 있고 되게 엄청 잘 되나 보다. 여기에 헬스장이 있다 그래서 와보려고 일행들은 지금 발 마사지 받으러 갔고 일부러 헬스하러 왔습니다. 헬스장. 와, Korean Village Fitness네? 한국계밖에 없다. 여기 다 관리도 한국인이 하는 거 아니야? 건물주가 한국인인 거 아니야? 여기 뭐 결혼도 하는 거야?
어.
한인들이 여기서 결혼하는 거야?
피로연도 하고 컨퍼런스도 하고.
오늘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요?
이쪽에 있으면은 여기 코너에 일하는 직원이 있고.
아, 들어가십시오.
바이.
헬스장 이제 끝났고요. 뉴욕 생활이 사실 맨하튼에만 있었으면은 정신없는 공간이자 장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일 세대 어른들 여기 생존을 하러 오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선배님들? 여기 홍대포차 유명하다 그래서 참소주가 아까 봤지만 이 구 점 구구야.
아,
아, 야,
뭔가 이쁘다.
아, 쉣, man.
야, 야, 고맙습니다.
아.
야. 아니, 맨하튼에서 우리 십팔 불씩 내고 먹지 않았냐? 여기서 노는 게 낫네. 서울이야 그냥 여기 이렇게 하면 이렇게 view 보면. 왜 아무도 없어? 왜 우리밖에 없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미친놈아. <laughs>
오늘 우리 셋이 노는 거 맞아요?
아, 나는 갈 데 있어.
어디 가지?
나? 나는 다른 사람 만나야지. 저는 일단 뭐 영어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지구 반대편에 이런 게 있는 게 그냥 신기해요. 일 세대들의 흔적이 있는 것도 신기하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할머니들이 태극기 너네 있는 거 보고 아, 태극기 멋있다 막 이렇게 하더라고. 긍지가 있으신 거야.
요거 요거?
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원대 원대 원대. 아, 아.